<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굶끼줍쇼 9화 9회째 9회 무궁화꽃이 피어스, 닉네임이 피어스님인데 월드명이 무궁화꽃이 피어스. 제 캐릭터가 있는데 들어가자마자 겨울 거인이 뜨는 바람에 일단 피신했다가 다시 들어가는 중입니다. 1708일이라는 어마어마한 날짜를 가지고 계시고 월드네요. 썩을 대로 썩었다. 들어가자마자 약간 진짜 썩은 냄새 날 것 같다. 실제로 썩은 냄새 살짝 났습니다. 아까 전에 NG가 좀, 아까 NG 났었죠. 거인이 어우. 좋습니다. 여기도 학생 가방은 두고 가야지 모드가 있네요. 제가 나가니까 춥습니다. 고맙습니다. 역삼동 분홍햄 좋습니다. 어우 어우 <laughs> 돼지 저거 본헬름 씌우는 거 뭐야 저거. 우와 우와 이거 뭐예요? 글자가 있네? 아, 사인. 아, 사물함. 매드님, 개죽님, 날로니. 같이 하시는 분들의 사물함인가 보네요. 관물대인가? 아, 관물대를 이렇게 해주셨군요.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일단 집 소개 간단히 디테일하게 부탁드립니다. 어우, 툴레백이, 어우. 똥똥. 똥똥. 세상에. 한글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17년 12월에 만들었다. 와, 소름이네요. 제 월드가 언제적이지? 제 월드도 18년도에 만들었지 않나? 모르겠네요. 미안합니다. 아무튼 17년도, 와, 17년도에 만들어서 거의 이제 근이 딱 2년 찍히겠네요. 올 연말만 돼도. 한 번 할 때마다 50일 정도. 엄청 하드 플레이어시네요. 여기가 본 베이스. 죄송한데 지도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미안합니다. 자꾸 이것저것 요구해서. 그리고 저 웨스라서 곧 배고파지는데 먹을 것도 좀 어떻게 괜찮겠습니까? 미안합니다. 이렇게. 나름 굶기 줍쇼입니다. 저 밥도 먹으러 왔습니다. 이 귀한 걸 70 좋습니다. 아껴 먹겠습니다.
썩지마까지 완벽. 좋습니다. 가시죠. 혹시 랜턴은 있으시죠? 제 랜턴 그럼 자꾸 자꾸 이 약간 이것저것 요구해서 미안합니다. 가시죠. 됐습니다. <laughs> 역시 이게 진짜 약간 오래된 월드 저랑 이게 좀 약간 제 집 보는 느낌이라서 훈훈합니다. 칭찬입니다. 이런 거. 아니 미안합니다. 일단 가시죠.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띠링. 맵 모양이 좀 서로 좀 싸운 구석기 좀 싸웠네요. 좋습니다. 가시죠. 미안합니다. 계속 가시죠만 하고. 어디 가셨지? 어? 여기. <laughs> 아, 여기가 밭이다. 좋습니다. 뭐더라? 썸. 이미 입장 같은 서버는 없습니다. 좋습니다. 분위기 있네요. 오, 이런 갬성 공간 너무 좋다. 이거 뭐 하는 곳일까요? 버니로 파밍하는 곳이라고요? 아, 설마 한번 껴봐도 됩니까, 보낼래? 오, 무서워. 버니들이 이렇게 많이 아, 이런, 와, 역시 사람은 굶기주 하기 잘했다. 이런 아이디어가 있다니. 하운드 오는데요? 이 바람 좀 어딨죠? 그래, 이게 차라리 맘 편하겠다. 예, 거인도 나왔고 이제 하운드 나왔으니까 이제 맘 편하게 구경. 여기 있네요. 좋습니다. 나를? 아니지. 오, 아까 전에는 토끼 공장, 고기 공장에다가 이게 단가? 좋습니다. 제가 너무 귀여워서, 실제로 귀엽긴 합니다. 아무튼 들어온 지 하루밖에 안 돼가지고 하운드 저밖에 안 나왔나 보네요. 아까 어디 있었지?
제가 버니로 파밍하는 거 다시 가볼게요. 와, 이게 버니가 같이 그럼 싸워주는 거예요? 와, 이거는 좀 소름이다. 아, 가드치고? 아, 그래요? 아, 이게 윌로우가 아니면은, 윌로우면은 버니가 싸워주는 거죠. 이렇게 때려도 그럼 악령들이 저를 안 때리는 거예요. 우와, 소름이네? 버니가 이렇게 양산이 된다고? 버니 죽었다. 버니 영포된 버니는 어떻게 살려요? 아, 미안. 이거 하러 온 게 아닌데, 미안하다. 아, 수선이요. 와, 쩐다. 아, 이런 짓도 해봐야겠다. 아, 너무 좋습니다. 버니로 연료를 파밍하다니. 그래서 또 가실까요? 데저트에 손대고 있는 거로 멘탈 떨어뜨려가지고. 아, 그러기 위한 데저트였구나. 데저트를 왜 설치해놨나 싶었는데 역시 이게 될 때마다. 좋습니다. 역시 이래서 많은 사람들을 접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꿀 같은 정보들을 알게 됐다니. 여기도 아, 반대편에 가 있어요. 제가 직접 봤습니다. 반대편에 지금 먹겠다고 저 뛰어가는데 제가 야! 아니! 가! 건조대. 와, 입구 진짜 예쁘게 해놨다. 그러니까 좀 약간 무섭긴 한데, 아, 코알라 판다가 좀 적은 게 약간 살짝 아쉽네요. 여긴 나무 파밍 곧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나무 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laughs> 코알라에게 애정을 주지 못했어요. 그래서 <laughs> 왜 이렇게 슬픈 말을 채팅으로 치시죠? 좋습니다. 나중에 옆에 있는 저 아이들로 하시는 건가? 아, <clears throat> 그렇구나. 지인분들이 얘는 이걸로 하시고 좋습니다. 집 저쪽에 토끼집 받고 비팔로도 있나 보네요. 비팔로 못 본 것 같은데. 파밍도 특이한 파밍도 있어요 혹시? 일단 버니 사용하시는 게 좀 되게 저한테는 기가 막힙니다. 오, 3마리나 있다. 안녕. 네 이름이 어떻게 되니? 아, Endless Saltrik. 무한소금이라고요? Endless Salt? 비팔로 길들이고 싶은 사람은 많은데. 아, 그쵸. 아무래도 투게더로 가시면은 이거 오케이, 좋습니다. 동굴로 가시죠. 동굴 구경. 클로스 떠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잡으시죠. 저까지 잡고 하기에는 조금. 저저요. 굶끼줍쇼 9회 차죠 지금? 9회. 오늘 녹화할 수 있는 거 다 해야겠다. 예.
우와. 와, 엄청 뭔가 많다. 어디 위험한 데 갑니까? 아니죠? 평범한 동굴 베이스. 여기는 저 그거였구나. 아, 평범한 나무들을 되게 평범하게 심어주셨구나. 세상에. <laughs> 겁나 많아. 오우, 좀 무서운데요? 오, 아니 건조대에 육포가 널려있어요. 그것도 아직 신선해. 아, 좋습니다. 와, 동굴에 무슨 짓을 오우, 이게 아예 동굴 광원을 포기하시고 그냥 넓은 지형을 선택하셨구나. 와, 세상에. 자연광을 버리고, 이 돌로, 어우, 진짜 어마무시하다. 어떻게 동굴이 이런 짓을. 아, 용역분들 다시 구해야겠는데요? 아니, 저 아이까지 키운다고요? 배터리를 키우시는구나. 훌륭한 건축자재. 허, 제 월드에서 일했던 분들 보고 계신가? 보고 있나? 이렇게 이거는 되게 마음에 드네. 요 공간. 아까 이제 혼돈 속에 질서. 좋죠, 좋죠. 이 돌 옮기는 게, 어우, 약간 뭔가 이집트 피라미드 세울 때 저는 그 약간 그 노예가 생각이 갑자기 나는데. 어마무시하다. 와. 와, 지상, 솔직하게 지상보다는 지하 동굴이 임팩트가 어마무시하네요, 여기. 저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좀 싸줄 수 있습니까? 네 개 포장 좀 해주십시오.
안 가져주셨구나. 네, 그 노란색 먼저 먹었습니다. 제가 또 아끼는 거 좋아해가지고. 가실까요? 북은 짱 많아. 와우. 아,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아, 이게 자연광을 포기하면 해버리면 또 이런 게 또 자유로워지네. 아, 저는 자연광을 못 뿌려가지고 동굴 입구 쪽에도 어떻게 해야 하는데. 좋습니다. 추우세요? 아, 5월달에 춥다고 하시는 처음 본, 미안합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이게 일단 버니를 이용한, 아, 그래요? 혹시 시그니처 있습니까? 이쪽에서 썸네일 하고 싶다. 유튜브에 미리 보기 그 사진 이 장면이 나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곳으로 데려가 주시면 썸네일 촬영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죠. 그죠? 입구? 아, 입구 좋은 것 같아요. 갑시다. 입구면은 안 갑시다. <laughs> 왜냐면 이제 제가 이제 이 영상 올릴 때 <laughs> 녹화된 영상에서 썸네일을 따버리니까 입구는 이제 다시 가시죠. 가셔야 됩니다. 아, 할로윈 때 봐야 되는구나. 나무들 다 눈 떴을 때 핵 무서울 것 같은데요. 멘탈 쭉쭉, 아우, 어후, 깜짝이야. 어깨 형아들 이어서 뭐 하는 거지? 어깨 형들 돌 맞는데 심소리 안 내는 거 봐. 응, 응 하는데 짱 멋있다. 아, 저거 나쁘지 않네. 와, 좋다, 좋다. 아, 그래요? <laughs> 외국인. 일단 좋네요. 일단 굶끼줍쇼 컨텐츠 자체가 이제 지난번 이제 6, 8회차 이제 저 벚꽃 월드에 취한 영상이 30분이 넘어갔는데 30분 정도 찍혔는데 저는 약간 그런 게 개의치가 않더라고요. 평소에 2시간짜리 올리는 사람이 30분짜리 올리니까 사람들이 왜 이렇게 짧지? 이 생각 하라고 제발. <laughs> 약간 양아치 같은 느낌입니다만 좀.
미리 이제 긴 영상으로 늘 길었던 사람이 한번 짧게 올리면은 우와, 뭔가 정돈된 영상 느낌이다 라고 착각할 수 있기를 좀 약간 노리고 있습니다. 이 역치를 겁나 높여가지고 이 정도면 헉 하면서, 아, 역치 겁나 낮췄다 해야 되더라. 아무튼 이 입구가 어디였지? 나무가 많은 곳이었는데, 아, 입구 바로 옆이겠구나. 나가셨어요? 저 혼자 썸네일 찍겠습니다. 김치 잠깐. 아, 풍선 불어드려야 되는데. 아, 다행이다. 녹화 중이라서. 입구 쪽에 풍선 5개, 10개, 5, 6, 7, 8, 9. 아, 주인이 없고 나 혼자 남았다. 굶기줍쇼 하다 이런 적 처음인데, 일단 당연히 썸네일 촬영은 완성됐으니까 사라지겠습니다. 찌. 쓰레기통에. 아, 벌침 못 보, 아까 모양이 있던데 제가 혼자 보고 끌게요. 아직 녹화 중이니까. 이 근처에 있는데. 헐, 소름. 휴지통. <laughs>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요거 어차피 학생 가방은 두고 가야지 모드가 깔려있는 서버라서 랜턴 꺼지기 아까우니까 랜턴만 직접 땅에 떨구고 나머지는 찌.